고대 한국인들이 일본으로 건너가 일본국을 세운 것이 사실인지에 대해서는 역사학자들 사이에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일본서기라는 책에는 일본의 신화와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책은 백제가 멸망한 후에 쓰여진 것입니다. 일. 일본서기에 따르면 일본은 하늘에서 내려온 천손이라는 천황에 의해 다스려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내용은 중국이나 한국의 기록에는 없습니다. 반면 삼국시대에 우리나라 유이민들이 일본 열도에 건너가 선진기술과 문화를 전해주어 야마토 정권을 탄생시키고 일본 고대 아스카 문화를 성립시키는 데 이바지하였다는 사실은 여러 역사 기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백제와 일본의 관계는 매우 밀접했으며 백제의 왕족이나 귀족들이 일본으로 많이 이주했습니다. 백제가 멸망한 후에도 많은 백제의 왕자와 귀족들이 일본으로 피난 가게 되었습니다. 삼. 그러므로 고대 한국인들이 일본으로 건너가 일본국을 세운 것이 사실인지에 대해서는 단정적으로 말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대 한국인들이 일본의 역사와 문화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